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네, 오늘 시간은 관상 시간으로 해봤습니다. 자, 오늘 관상 시간 제목 서울의소리 백은종이라는 이놈, 네 이놈 구름도사 흉내내다가 비명에 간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제가 관상, 네, 한번 강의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왜 이 제목을 달았나 하면요, 저희 댓글에 백은종, 구름도사 백은종으로 제가 오해를 해가지고, 제가 완전히 진짜 이렇게 또 되지도 않는 또 제가 그런 또 <laughs> 참 소리도 다 듣고 참 희한한 내가 참 뭐 욕도 듣고 백은종이 때문에 그런 사태까지 가서 내가 뭐 먼저부터 백은종이 이 나쁜 놈이 내 흉내를 내고 있네. 제가 이제 이래서 그걸 제가 이제 사진으로도 이렇게 다 받아놨어요. 그래서 백은종이가 활동한 시기부터 이제 제가 쭉 들어가서 옷을 어떻게 입고 댕기나도 이제 제가 이제 봤는데, 이놈이 원래는 까만 옷에 까만 두루마기, 검은색 두루마기에도 검정색을 입었던 놈이야. 근데 이놈이 이제 어찌되면 19, 20년 때부터 흰색으로 바꿔 입었더만. 19년 말부터. 그러니까 내가 그 유튜브하고 내가 이제 거의 뭐 구독자가 막 뜨고 이제 그러고부터는 흰 옷으로 바꿔 입었는데, 이놈이 글쎄 나랑 아주 똑같이 행동을 해서 내가 그 이놈인 줄 알고 저한테 항의 전화 뭐 이런 놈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관상에 대해서 이놈하고 저하고는 <laughs> 완전히 다르고 이놈하고는 본질도 피가 다르고, 네, 해요. 그래서 이놈의 제목은 서울의소리 백은종 네 이놈! 놈자자입니다. 이 네 이놈은 네, 한글이에요. 이거는 네, 이 자라고 할 때 놈자자 써요. 네 이놈 구름도사 흉내내다가 비명에 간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백은종이 제가 이 사진을 인터넷에 저기 찾아가지고 제가 이미지 찾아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백은종이 보이죠, 잘? 네, 이 백은종 씨가 이렇게 까만 옷도, 백은종의 까만 옷에 까만 모자 쓰고 다니고, 한복도 까만 거, 두루마기도 까만 거 입고 다니고 이랬더라고. 제가 이제 이 사람의 종족, 그 원조를 찾아봤어요. 그리고 흰 것을 주로 입고 나타난 것이 19년 말, 20년부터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이 사진에 나오기에는. 근데 이 백은종이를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이제 백은종이가 예, 이렇게 이제 흰 옷을 입고 모자도 제 모자하고 똑같은 걸 어디서 이제 구입을 했더라고요. 내 모자도 이렇게 똑같은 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나하고 아주 똑같은 안경도 쓰고 아주 나랑 한복, 하얀 한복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걸 다 해서 그 사진을 제가 다 이걸 다운을 다 받아놨었어요. 이 백은종이라는 이 쓰레기 같은 이 인간이 있죠. 이 백은종이 보고 마스크를 쓰면 사람들이 다 난지를 알아본다니까. 구름도사인지. 구름도사가 저기 있다고 제가 오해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꾹꾹 참았는데 이번에는 도저히 안 되겠어요. 제가 왜냐면 우리 그 구독자분들도 뭐 와서 얘기를 하는데 내가 주위에서 듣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 백은종이 내 이름을 아주 진짜 내가 아무리 봐도 내가 방송을 해야 되겠다. 제가 이래서 했습니다. 자, 이 백은종이의 그 관상을 보면 저하고는 뭐 완전히 뭐 이 백은종이 관상하고 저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백은종이 원래 이 백은종이 얼굴을 보면 백은종이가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메기주댕이 이름이. 관상으로 이 메기주댕이잖아. 자, 이게 어떻게 저하고 어떻게 같습니까? 한번 잘 보세요. 저하고 <laughs> 이게 같는지. 근데 마스크를 쓰고 흰 모자 쓰고 눈만 나오니까 나라고 흰 걸 두루마기를 썼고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이 백은종이가 옛날 그 차지철이, 네, 박정희 대통령의 경호실장 차지철이의 입을 닮았어요. 차지철이의 이쪽 앞에 하관이 이쪽에 닮았어요. 그래서 이런 주댕이가 메기 주댕이야. 메기가 욕심이 많아. 뭐 욕심이 많아서 자기가 생기지 못할 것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메기들이 그냥 이 강에 있는 이제 거북이도 막 생기지. 자라도 생기다 목에 걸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썩은 고기고 뭐고, 이 메기는 제일 더러운 상급수의 쓰레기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다 많죠, 메기들이. 그래서 근데 메기는 썩은 고기고 뭐고 다 파먹는 데다가 뭐 살아서 뭐 조금 병든 고기도 다 하는데, 자라나 거북이도 생기다가 자기가 이제 목에 걸려가지고 죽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 이제 이 욕심이 끝이 없이 많고, 이런 메기 주댕이가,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공격을 할 것 같으면 끝까지 물고 떨어지는 이런 메기 주댕이야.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경호실장을 했던 차지철이는 곧 각하가 나라다고 해서 한 사람한테 충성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백은종이는 자, 이 어떻게 이 나라에 완전히 우리 국립묘지에 계시는 순국열사 호국영령들한테 완전히 그분들한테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거죠. 아니 북한에 가서 살든지 이 종북 좌파도 이런 종북 좌파가 없잖아요. 남들이 얘기할 때는 다 간첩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래요. 제가 볼 때도 혹시 이 사람 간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박근혜 이명박 때 뭐 얼마나 박근혜 이명박 물고 떨어지고, 예, 지금 와가지고는 윤석열이가 먼저 때는 그 문재인이가 해가지고 그 검찰총장 할 때는 다 있다가 이제 이 윤석열이가 이 문재인 정부가 나쁜 놈이라고 해가지고 돌아서 우파 쪽으로 와서 보수로 오니까는 거기서부터 개거품을 물고 윤석열과 김건희를 갖다가 이것은 뭐냐면 거짓 선동, 무고죄도 이런 무고죄고 거짓 선동을 하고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 뭐야? 언론인? 언론인 같은 이런 언론인이 다 해가지고 개 기레기라고 쓰레기라고 언론인 자체를 내가 기자라는 명함에 두고 언론이라고 하면 사람 취급을 안 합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하고 그래요. 그리고 지금 뭐 시민단체 대표, 야 서울의 소리가 아니라 개소리를 다 개소리. 제가 개소리라고 할게요. 개 한 마리가 동네 그림자, 동네 이 개 한 마리가 밤에 그림자 보고 짖으면 온 동네 개가 다 따라 하듯이 이 개소리를 짖으니까 이 백은종을 닦는 개들이 다 있잖아요. 거기는 개싸움 운동본부부터 뭐, 야, 뭐 진짜 다 개가 뭐 들어가고 개딸들 어떻게 이렇게 개, 다 이 개판들이에요, 이게 완전히 진짜. 그러니까 개소리를 듣는 그런 백은종을 따라서 거기서 따라다니는 그런 개딸들부터 개싸움 국민운동본부부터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다 일로 몰려다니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이런 개소리를 떠들어대니까. 그래서 제가 충고하는데, 이 서울의 소리 백은종, 네 이놈! 구름도사 흉내내다 비명에 간다. 차지철이가 어떻게 가서 비명에 갔다고. 너의 관상은 비명에 가는 상이야. 그러니까는 이 너의 관상이 옛날 그 전쟁 시절이라면 용맹함에 앞에서 물불 안 부리고 가지만 니들이 물을 짜린지 안 물을 짜린지 그 개가 주인도 물고 미친 개처럼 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비명에 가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런 입을 가진 사람, 차지철이 들어가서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차지철이 입이 이렇게 앞으로 다 쏠렸다고. 이 지금 메기 주댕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주댕이들이 이렇게 자기 욕심이 끝이 없고, 네. 그러니까 이것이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는 거야. 이 나라에 피해를 주는지. 자, 우리 국립묘지에 계시는 우리 호국영적 순국열사들이 이 나라를 어떻게 지냈습니까? 지금 북한하고 그 우리가 그 진짜 그 6.25 전쟁 때 얼마나 많은, 예, 우리 뭐 민간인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군인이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네. 그리고 형제간에 부모 자식 간에 다 왜 좌우익이 돼서 서로 총질해서 쏴주기 한 것이 이것이 이놈의 이 간첩 이 북한이라고 이 지금 공산당인데 이 공산당의 이 어떤 이 지금 선동하는 이 아주 진짜 아주 나팔수고 지금 왜 저 윤석열이 김건희를 왜 그렇게, 아니 우리나라의 정부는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무고라는 것은 없는 얘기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거짓 선동을 하고 이런 사람들을 왜 가만히 내비두는지, 이 나라도 다 미친 나라야. 아니 대통령한테 뭘 그런 것이 어떤 사실에 있어서 사실에 입각해서 팩트라고 얘기하면 충분히 언론인으로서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없는 얘기를 가지고. 아니 누구는 시민단체에서 일을 안 했나? 나도 시민단체에서 나도 엄연하게 시민단체 대표도 하고 했던 사람인데 시민단체라는 게 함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 나는 내 개인이니까 유튜브 방송하고 나라가 지금 존폐 위기에 있고 하니까 내가 이 얘기를 하고 내가 방송을 하면서 나한테 반대하는 사람도 나 욕 무지하게 하고, 나는 지금 내 방송을 하면서 협박도 하고 오죽하면 자식들 거지 우리 자식들 거지 협박을 하고 막 이렇게 돼도 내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 쓰레기 같은 이 백은종, 나는 이 사람으로 보이잖아. 그러니까 백은종의 관상이 비명에 갈 수 있는 관상이다. 제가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 백은종이 관상 앞으로 맥이 주댕이에다 앞으로 쏠리고, 그리고 이런 상이 공격성이 있고 공격적이, 그리고 막 아무나 보면 짖어대는 거. 개가 아무나 보면 짖어. 미친 개가 아무나 보면 짖잖아요. 그죠? 근데 이 개도 견이라고, 개가 견이 있고 개구가 있는데 개구가 되잖아. 개견 같으면은 알아본단 말이에요. 물을 사람이 있는지 안 물을 사람인지, 짖어야 될 사람이 안 짖어야 될 사람인지. 이런 이 지금 백은종이는 이거 지금 개주댕이에다가 이 개소리, 네 이놈 구름도사 흉내내다 비명에 간다. 비명에 가. 비명에 가면 네가 비명에 가든지, 뭐 비명에 안 가면 감옥을 가겠지. 곧 감옥 갈, 곧 내가 관상을 보니까는 조만간에 감옥을 갈 그런 상으로 보여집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습니까? 내가 오늘 백은종이 때문에 또 한 소리 했습니다. 목청좀 올렸습니다. 양해해 주세요. <laughs> 자, 오늘 제목 서울의소리 백은종 네이놈! 구름도사 흉내다 비명에 간다. 멸문지화를 당할 수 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관상 제가 풀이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